희나 유미 아무 말도 없지?
전화해.
아, 전화하라고 했어?
응.
아, 오면.
왜 안 오지? <laughs> 막 이러면서 막.
<laughs> 애들이 왜 도착을 못하지?
오래 걸려요.
용인 가고 있어요.
<laughs>
속도가 많이 빨라졌군요.
오케이.
오랜만에 타니까.
오케이.
잘했어. 차선 하나만 바꿀게요.
지금요? 아니, 웬 좌회전이요?
지금 바꿔도 될 것 같아. 네, 좌회전.
잠깐만요.
출발하면서 차선, 저기 트럭 뒤로 들어갈게요.
네. 왜 이따 우회전 하라는데요? 아까 음성, 아, 좌회전이었어?
좌회전 아니야? 저기 써있잖아, 화살표.
어,
유민의 집은 여기 옆에 있어요. 너 옆구리에.
어, 어, 오케이.
제가 어제 봤는데 은미가 우자를 잘 몰라요.
미니스톱 쪽으로 알려준다. 너 이거 싫지?
나와 똑같아.
아, 근데 저거는 나도 그래.
그러면 모텔 쪽으로 해서 돌, 유턴할까?
어, 나랑 똑같아. 나도 저 우자를 몰라.
그래.
은미가 그 다음 걸 들은 것 같아.
그러면은, 그러면은,
그 다음에 이백팔십.
음, 이백팔십.
Yes, yes요. 그러면은 굳이 차선 안 바꿔도 돼요.
안 해도 되죠? 오케이, 오케이.
은미 씨 주차도 해요, 거기 가면?
해야지.
밖에다 해야죠.
아, 거기 갑자기.
차유미가 오는 거 나와서 그냥 주고받고 가, 간다 이 느낌 아니었어요?
어,
걔네 집
아, 그 느낌?
맞아요.
가는 거 아니죠?
많이 아니죠.
걔네 집 안 들어. 그때 전 김치 부침개 이후로 아주 마음이 불편하다고요.
왜요?
유미랑 어 오세요 오세요 해서 기분에 갔는데 차 긁어먹고.
그날 이후로 거기가 싫어요.
그 이후로 첫 방문.
아, 웃겨.
그리고 또 이걸 가지고 아우 우리 집 가려면
아! 모텔 가려면?
아시겠죠? 아, 우리 집, 우리 집.
아, 니네 집.
모텔을 왜 가요?
아니, 모텔 쪽으로 아까 간다면서요.
자신이나.
짜증나.
<laughs> 아니, 아까 이렇게 돌아간다고 어쩌고저쩌고 했잖아요.
모텔을 왜 가냐고.
그러니까 유미네. 아, 앞이 안 보이네.
여기 호매실 가는데요.
어? 어떡해. 빠질까? 우회전? 지금? 이거 이렇게 하면 후회실가. 아, 잠깐만, 어떡해.
빨리 선택해. 너가 선택해.
이대로 가? 현경아.
가요, 가요.
네, 오케이.
<laughs> 현경아를 왜 불러?
<laughs> 어, 네.
준이 오빠를 불러. 준이 오빠!
지금 현경이밖에 없다고. 아, 그러니까.
너무 웃겨.
잠깐만, 이거 호매실인데.
아니야, 저 호매실 가는 그 길에 나오자마자 우회전하는 그게 있어요.
<laughs> 아, 그런가?
백삼십팔 미터 앞에서.
역시 호매실 많이 가봤어요.
저요?
음.
아, 저 호매실 잘 알이죠.
그러니까.
어떻게 우리 작은 아빠한테 인사하고 갈래요?
오케이, 그럴까요? 호매실 가자! <laughs>
어머, 여기 너무 좋다.
차선을 바꾸. 어, 우리 작은 아빠네 저거 저 우리 작은 아빠네.
오케이.
차선 바꿀게요.
어, 여기 너무 좋네.
잠깐만요. 볼게요.
아, 진짜 아시죠? 저 홈플러스.
어머나.
차가 너무 많아요. 차도 바꾸고 싶은데.
깜빡이를 먼저 켜세요.
아, 근데 깜빡 키고 너무 오래 있으면 또 안 된다 그랬어.
맞아. 아니야, 그래, 괜 삼백 미터까지 괜찮아.
들어간다고 알려줘야지.
그리고 일선, 예, 예.
지금 가도 돼?
자, 근데 깜빡이 소리가 원래 안,
근데 앞에 차가.
아, 지금 꺼졌어, 사, 또 깜빡이.
안 나?
근데 다리 위에서 원래 차선 잘 안 바꿔요.
아, 근데 여기서 바꾸면 안 되는 거잖아.
지금은 실성이야.
지금 되잖아. 차가 너무 많아서 못 가겠어요.
아, 근데 지금은 못, 지금은 하지 마.
오백 미터 앞 수원역 방면
돌아가자.
그러면 제가 아파트로 들어가자.
좌회전입니다.
그게 덜 돌 것 같거든요. 여기서 우회전 할게요, 그냥.
오케이.
삼백 미터 앞입니다.
그렇게 유민애와 멀어졌다.
지금 많이 멀어졌어요.
많이 멀어졌다. 자, 자, 나 지금 껴도 되는 거 아니냐?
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니요, 그냥 어떻게 할까요?
되는데.
그럼 끼세요.
응.
바로 저기까지 가요.
유민아, 너가 판단하는 게 짱이야.
좌회전 차선까지.
두 개 한 번에 간다고? <laughs>
됐어. 이게 뭐야. 나 뭐 가냐, 갈 수 있냐, 나?
너 갈 수 있어.
갈 수 있어.
아, 나 이런 거 너무 무섭다고.
폭발을 밟아.
저 아저씨도 갔는데 너도 같이.
그치, 스트레스가 가는데.
아, 그러네.
쟤도 살겠다고 하는 거야.
이게 셀토스야?
너도 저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 품어.
나 어제 저랬어. 어제 저랬어.
<laughs>
셀토스보다 이게 더 예쁘다.
당연하지.
셀토스는 더 긴 느낌?
Trail Blazer.
그러네.
어, 많이 돌아왔네.
여기 유턴 가능해?
안 돼요. 그냥 이렇게 돌아서 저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.
어. 오케이, 돌아가자.
왜 너만 여유로워?
<laughs> 오케이,
<laughs>
어제도 은미는 항상 여유로웠어.
돌아가. <laughs>
한번 시합해볼 걸. 걸어서 유민의 빨리 가는지 <laughs> 차로 가는 게 빠른지.
아, 노래 들으시죠?
어, 노래 나 가능, 삭 가능.
신호가
앞으로 가세요.
한번.
그냥 그대로 일, 일 차선 탈게요. 어차피 곧 차선은.
오케이.
정신을 똑띠 차리세요. 저희 조만간 또 들어갑니다.
네네. 아, 버스 뒤로 왔어.
잘했어, 잘했어. 천천히 가면 돼.
천천히 가요.
천천히 가요.
저 씨유 골목에서 우회전 깜빡이 켜세요. 저
잠시 후
오케이.
티볼리 나오는 데서.
우회전입니다.
나가, 나가. 볼리야, 나가.
이어서 백 미터 앞
아, 볼리
나가, 나가.
좌회전입니다.
아니었네.
또 있었어.
와우.
여기 들어갈 수 있어요?
네, 가야지.
가야지.
가야죠, 어떡해요.
<laughs> 가야지.
아,
어, 우리 인도 올라갔다.
오케이. 어, 인도 올라갔어.
괜찮아, 우리 인도 자주 쓰니까.
오케이.
그럼요. 아직 사람이랑 사람 자리나 좌회전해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한번 멈추고 가세요, 항상.
오케이.
와, 나 유민이 처음 와본다.
아 진짜?
어.
그러네. 나도 두 번째야.
기다려, 기다려.
사람들이 생각보다 차를 배려하지 않아요.
맞아.
맞아요.
그래서 보행자일 땐 차를 욕하고 <laughs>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그쵸.
운전자일 때는 보행자를 욕한답니다.
맞아.
이어서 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정말 그렇더라고요.
그래서 천천히 가면 되죠. 골목길은 조심조심.
나이나.
그래, 그래, 그래.
조심조심.
넓게, 넓게.
여기로 올라가는 건가요?
우와.
와우.
잠깐만요.
싹 가능, 싹 가능.
풀고. 자, 오, 나 무서워요.
아이, 괜찮아, 괜찮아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오케이.
바로 좌회전할 거예요.
이어서
근데 한번
오케이.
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멈추고 요거를 봐.
오케이.
오는 차 없으면 가도 돼요.
어, 없어요?
오, 저게 저 정도야?
그쵸, 그쵸.
잠시 후
우회전인가?
야, 여기 뭐 롤러코스터예요?
우회전입니다.
와우, 네, 여기로 왔어요.
이어서 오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오케이.
잘했어요. 짝짝짝.
오, 이렇게 들어왔구나.
짜짜짜.
오케이. 이렇게 돌아갔어요.
저기 아닌데.
어.
절로 갔어야 되는데.
여기 아니야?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오케이, 돌아갑니다.
제가 지금 전화하려고
괜찮아요.
<laughs>
핸드폰 들었는데.
일 분 남았어요.
준이 오빠 박수가 너무 <laughs> 성급했다.
오케이. <laughs> 너무 성급했어.
아,
어, 여기서 꺾어요.
아, 여기네요.
네.
자유 이름 뭐지?
여기네요.
운동 되신 분.
구세신인가?
전방에
<laughs> 오케이.
하고 쟤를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내 거 뭐 있는 거 아니겠지?
하지 말고.
은미야, 소감이 어때?
이 정도는 이제 뭐 가벼워.
아, 어깨가 무거워 보여.
이 정도. 어, 나 무서워요.
빨리 했어요!
은미야! 나도 들여보내줘!
다 데리고 와요.
은미야!
안녕.
<laughs>
내 차 너무 멋있지?
나도 들여보내줘. 들여보내줘. 망고 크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망고 안녕.
야, 은미야 차 좋다.
너무 멋있어.
그니까.
오, 깜짝이야.
커. 뭐야 뭐야.
놀래라.
뭐야 뭐야. 뭐야 뭐야.
지금 어디가?
우리 공터 가서 이제 운전연수. 왜 이렇게 지켜봐? 아, 아.